꿀팁 여섯 가지를 살펴보자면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는 네, 안녕하세요. C 등판 에스케이씨 십칠 기 SK 네트웍스 취재기자 이채은입니다. 오늘은 제가 십칠 기 지원 당시 약간 지금으로부터 반년 전 썼던 지원 후기를 살펴보면서 꿀팁 아닌 꿀팁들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지원 동기를 보면은 저는 인터뷰 내용을 기반으로 하나의 콘텐츠를 제작한다는 것에 매력을 느껴서 어, 지원을 하게 됐고요. 두 번째 문항 같은 경우에는 일- 이제 보면은 본인이 어떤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지 본인이 제작한 콘텐츠, 그러니까 이전 대내 활동들을 예시로 구체적으로 작성해 달라고 했는데 저는 이것도 교내 활동으로 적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지원서 문항이 뭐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있을 수도 있고 뭐 더 많을 수도 있는데 그걸 관통하는 하나의 뭔가 주제가 있어야 돼요. 저는 그게 뭐였냐면은 나는 이렇게 교내에서 열심히 활동했으니까 이제 교외에서도 열심히 활동할 자신 있다. 그러니까 뽑아줘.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토리의 흐름을 일관되게 가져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삼 번 같은 경우에 이제 에스케이씨가 된다면 이라는 전제가 붙어서 타겟층을 꼭 취준생으로 한정지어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정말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저도 타겟층을 취준생이랑 소비자, 그냥 일반 소비자들로 광범위하게 잡아서 프로그램을 기획해보았고요. 마지막에 추가 문항으로 본인을 가장 잘 어필할 수 있는 사진 한 장을 제출하는 항목이 있어요. 이것도 변하지 않는 항목인 것 같은데 저는 한 장짜리의 간략한 포트폴리오를 따로 제작을 했습니다. 막 설명을 길게 쓰진 않았고 결과물이랑 배운 점 중점으로만 간략하게 만들었어요. 총 세 가지 콘텐츠를 담아서 구성을 해보았고 이게 여러 페이지로 구성된 포트폴리오 제출이 안 되다 보니까 한 장짜리에 나를 어떻게 가장 잘 표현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포트폴리오를 만들게 됐고요. 근데 요거는 이제 단일 페이지만 되는지는 각자 기수별로 확인을 한 번씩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서류 합격 문자를 받게 되었고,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제가 이거에 대해서 이제 합격한 후에 저희 관계사 멘토님이랑도 얘기를 해보았는데 이게 교내 활동만 한, 했던 게, 교외 활동 경험이 없던 게 절대 약점으로 작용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저희 멘토님께서도 대외 활동 처음이라고 하셔서 오히려 뭔가 이제 교내에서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으니까 교외에서도 열심히 하겠다, 우리 활동에 열심히 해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셨다고, 오히려 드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절대 이런 부분에 겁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류를 합격하고 나면은 화면과 같이 어, 사전 미션이랑 면접에 대한 안내사항이 날라옵니다. 여기서 꼭 서류에서 적었던 일지망 관계사 면접을 보게 되진 않아요. 저는 일지망이었는데 다른 분들 보면은 이지망 관계사 보셨던 분들도 있고 이지망이 아닌 다른 관계사 면접을 보게 된 분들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절대 당황하시면 안 되고요. 이때부터 이제 관계사 탐색을 시작해야 합니다. 사전 미션을 보면은 이제 본인이 직접 참여 제작한 콘텐츠 한 건을 선정해서 발표 준비를 하는 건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기자 경험이 없잖아요. 없는데 어떡해요? 다른 방법을 생각해내야지. 그래서 저는 이제 서류에서부터 제가 믿었던 지향점이 애초에 취재 능력보다는 콘텐츠 기획력과 제작 능력이었기 때문에 어, 교내 공연을 기획했던 프로젝트를 설명을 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꿀팁을 드리자면 음, SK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은 공식 색상 코드가 있을 거예요. 그거를 활용한 템플릿을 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상단이나 하단에는 본인이 면접 보는 관계사 씨아이를 삽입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면접을 보게 되면은 시간 제한이 삼 분이에요. 그 사전 미션 발표할 수 있는. 그래서 오히려 많은 내용을 담는 게 어려워요. 그래서 약간 어느 부분에 무게를 싣고 어느 부분에서 힘을 뺄지를 잘 고민을 하시면서 시간 맞추는 연습을 많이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면접은 줌으로 진행이 되고 한 시간 정도 봤다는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 진행 순서를 적어놓은 거는 절대 순서대로가 아니고 제가 이제 기억나는 것들을 적어놨는데, 일단 저는 제가 준비했던 예상 질문 중에서는 정말 단 한 개도 들어오지가 않았습니다. 이게 사진을 보시면 되게 제가 열심히 적으면서 나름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진짜 하나도 안 들어왔고요. 그래서 약간 임기응변으로 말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뭔가 한 번쯤은 면접 준비하면서 스쳐가면서라도 생각을 해본 질문들이었던 것 같아요. 다 중요했던 질문들이었던 것 같고요. 약간 제가 마지막에 이제 꿀팁 아닌 꿀팁 이거 정리하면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면접 준비할 때는 줄글보다는 어느 답변에서거나 써먹을 수 있는 키워드 위주로 준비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꿀팁 여섯 가지를 살펴보자면 일 분 자기소개는 술술 나올 정도로 외우기. 이거는 정말 정말 제 기준 정말 중요하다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저 이제 같이 본 네 분 중에서 단 한 분도 자기소개를 절지 않으셨어요. 그 정도로 내 모습을 딱 처음 보여주는 모습이니까 이 일 분 자기소개는 절대 절 일이 없도록 술술 나올 정도로 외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 새로운 콘텐츠에 대한 기획안을 한 가지 정도는 생각해 볼 것. 대신 요즘 트렌드랑 엮어서, 예를 들면 숏폼 콘텐츠나 요즘 유행하는 유튜브 채널 같은 그런 거랑 엮어서 뭔가 이런 콘텐츠를 생각해 봤다, 이런 거는 꼭 하나쯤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당연하게 관계세, 관계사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요. 네 번째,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답에 써먹을 수 있는 키워드 위주로 암기.
이거는 진짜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면접 준비할 때는 꼭 문장 외우시지 마시고 키워드를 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다음에 다섯 번째, 내가 어필하고 싶은 내 장점 명확히 하기. 여섯 번째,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는 거, 미소를 잃으시면 안 됩니다. 저는 한 시간 동안 웃으려고 이렇게 노력을 했더니 면접 끝나고 나서 입꼬리가 너무 아파서 진짜 경련이 일어나는 줄 알았, 알았는데 나중에 이걸 멘토님께서도 다 기억하고 계시더라고요. 이거가 줌에서도 되게 명확히 보이거든요. 누가 웃고 누가 표정이 굳어있는지. 그래서 약간 여유로운 척하면서 무조건 약간 웃고 있어야 돼요. 막 긴장해가지고 굳으시면 안 되고 무조건 이렇게, 이렇게 웃으면서 약간 다른 분들 얘기할 때도 되게 고개 끄덕끄덕거리면서 경청하는 자세를 보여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꼭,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대외 활동은 이런 활동뿐만 아니라 어느 활동을 지원할 때든 꼭 내가 어필하고 싶은 모습이 확실하게 있어야 된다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게 다 드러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저는 제가 어필하고 싶었던 모습이 확실히 있었는데 취재 기자에는 살짝 안 맞는 모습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 들더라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디자인 영역이나 그런 부분, 그래서 이제 취재 기자랑 디자인, 그 다음에 그 중간에 기획력까지 그 연결고리가 어떻게 필요한지부터 먼저 설명을 하고 내가 이런 능력에 뭔가 출중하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무엇이든 자신감이 가장 중요하고요. 이 영상을 보실 어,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다음 기수 지원자분들께서 꼭 좋은 결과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